어디서 일을 해야 내일이 편할까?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다음 주 일요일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노인일자리 신청이 시작됩니다. 딱 이 주입니다. 십이월 오일까지입니다. 이 기간을 놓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일 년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순덕 할머니, 작년에 신청 기간을 놓치셨습니다. 일 년을 그냥 허비하셨습니다. 신청 기간이 딱 이 주밖에 안 됩니다. 모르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려고 영상 찍었습니다. 월 이십구만 원부터 시작해서 최대 칠십육만 원, 시니어 인턴십은 월 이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은 합쳐서 월 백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일하는 시간은 하루 서른네 시간입니다. 온종일 일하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일하고 점심 먹고 집에 가서 쉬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둘째, 얼마를 받는지. 셋째, 어떻게 신청하는지. 끝까지 들으십시오. 여러분의 노후가 달라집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순덕 할머니, 작년에 신청 기간을 놓치셨습니다. 일 년을 그냥 허비하셨습니다. 신청 기간이 딱 이 주밖에 안 됩니다. 모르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급히 알려드립니다. 월 이십구만 원부터 시작해서 최대 칠십육만 원, 시니어 인턴십은 월 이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은 합쳐서 월 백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일하는 시간은 하루 서른네 시간입니다. 온종일 일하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일하고 점심 먹고 집에 가서 쉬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둘째, 얼마를 받는지. 셋째, 어떻게 신청하는지. 끝까지 들으십시오. 여러분의 노후가 달라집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히 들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나이 들면 일자리 없다. 육십 넘으면 아무도 안 뽑아준다. 맞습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육십칠 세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이분이 작년까지 아파트 경비 일을 하셨습니다. 월 백팔십만 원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셨습니다. 낮에도 일하고 밤에도 일하고 밥 먹을 시간도 없고 화장실 가기도 힘들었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결국 그만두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데 알아보니까 나이가 많다고 다들 안 뽑아주더랍니다. 육 개월 동안 집에만 계셨습니다. 답답하고 우울하고 용돈도 없으니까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도 그렇고 정말 힘드셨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노인 일자리 사업이 있다는 걸 아셨습니다. 신청하셨습니다. 지금은 주민센터에서 환경정리 일을 하고 계십니다. 얼마 받으시냐고요? 월 이십구만 원입니다. 이십구만 원, 적은 거 아니냐?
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분은 하루 세 시간만 일하십니다. 아침 아홉 시 출근, 열두 시 퇴근입니다. 점심 먹고 집에 가서 낮잠도 주무시고 손주들도 보십니다. 서울 강남에 사시는 육십오 세 박영자 할머니도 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급식 보조하고 청소하십니다. 월 칠십육만 원 받으십니다. 하루 네 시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만 일하십니다. 한 달 육십 시간만 일하시면 칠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기회냐? 정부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자리를 더 많이 만든답니다. 작년보다 칠만 개나 더 많이. 그래서 지금 신청하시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작년에는 경쟁이 심해서 떨어지신 분들도 많았는데 올해는 일자리가 많아져서 더 많은 분들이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걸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신청 기간도 모르시고 어떻게 신청하는지도 모르시고 그래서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자, 먼저 노인 일자리가 뭔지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정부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만든 일자리입니다. 왜 정부에서 이걸 만들었냐? 우리나라 어르신들 중에 가난하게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국민연금 적게 받으시거나 아예 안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생활이 힘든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많으면 일반 회사에서 안 뽑아줍니다. 육십 넘으면 너무 늙었다고 하고 칠십 넘으면 아예 문전박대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나선 겁니다. 이천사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벌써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자리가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전국에 백십만 개나 됩니다. 엄청 많이 늘었죠? 그럼 누가 할 수 있냐? 만 육십 세 이상이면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자리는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는데 육십 세부터 할 수 있는 일자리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다리도 성하고 정신도 맑아야 합니다. 혼자서 걸어 다닐 수 있고 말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천 부평에 사시는 칠십 세 정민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작년에 신청하셨는데 처음엔 잘 몰랐습니다. 친구분이 알려줘서 동사무소에 따라갔습니다. 동사무소 가서 신청서 쓰고 상담받으셨습니다. 상담하시는 분이 물어보시더랍니다. 어디 아픈데 없으세요? 걸어다니시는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이분이 다행히 건강하셔서 합격하셨습니다. 지금은 공원에서 청소 일하고 계십니다. 월 이십구만 원 받으시고 돈도 벌고 건강도 지키고 일석이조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분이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제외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첫째, 직장 다니시는 분은 안 됩니다. 직장 건강보험 내시는 분들, 이미 직장이 있으니까 당연히 안 되는 겁니다. 둘째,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도 대부분 안 됩니다. 그런데 의료급여나 주거급여 받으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헷갈리시면 동사무소 가서 물어보세요. 셋째, 요양등급 받으신 분들은 안 됩니다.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니까 당연히 일 못 하시는 겁니다. 넷째, 다른 정부 일자리 두 개 이상 하시는 분도 안 됩니다.
하나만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내가 해당되나 걱정되시죠? 걱정 마십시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직장 안 다니시고 생계급여 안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첫 번째 일자리 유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익활동형입니다. 쉽게 말하면 봉사활동 같은 겁니다. 그런데 돈을 주는 거죠. 봉사하면서 월급도 받는 겁니다. 누가 할 수 있냐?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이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꼭 맞아야 합니다. 대전 서구에 사시는 육십팔 세 최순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작년에 공익활동 신청하셨습니다. 처음엔 뭐 하는 건지 잘 몰랐습니다. 그냥 돈 준다니까 신청하셨습니다. 근무지가 어디냐? 초등학교 앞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아침에 아이들이 등교할 때 교통정리하시는 겁니다. 차 세우고 아이들 건너가게 해주시고. 시간이 얼마나 되냐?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딱 한 시간 반입니다. 그리고 오후에 또 삼십 분 하시고. 그럼 하루에 두 시간입니다. 한 달로 치면 서른 시간입니다. 한 달에 서른 시간만 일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세 시간도 안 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오 일만 나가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 받으시냐? 월 이십구만 원 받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 달에 서른 시간 일하고 이십구만 원 받으십니다. 계산해 볼까요? 시간당 얼마인지. 한 시간에 거의 만 원 받는 겁니다. 편의점 알바보다 더 많이 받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일이 힘들지 않습니다. 교통정리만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일들도 많습니다. 공원 청소하기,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도와드리기, 도서관에서 책 정리하기, 다 쉬운 일입니다. 광주 광산구에 사시는 칠십삼 세 이영희 할머니는 복지관에서 일하십니다. 거기서 다른 어르신들 식사 준비 도와드리고 청소하시고 하루에 세 시간만 하십니다. 이분이 그러시더랍니다. 집에만 있으면 무료하고 우울한데 복지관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일도 하니까 너무 좋아요. 건강도 좋아지고 월급도 받으니까 손주들 용돈도 주고 머리도 하러 가고 친구들이랑 밥도 먹고 생활이 훨씬 나아졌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이 공익활동이 제일 많습니다. 전체 일자리 중에 칠십 퍼센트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합격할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다른 일자리는 경쟁이 심한데 이건 자리가 많으니까 대부분 합격하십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일자리가 칠십만 개나 됩니다. 작년보다 사만 개나 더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청하시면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일자리 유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괜찮습니다. 사회서비스형입니다. 노인역량활용 사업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게 뭐가 다르냐? 돈을 더 많이 받습니다. 얼마나 많이 받냐? 월 칠십육만 원입니다. 아까 공익활동은 이십구만 원이었죠? 이건 칠십육만 원입니다. 거의 세 배입니다. 그럼 일을 세 배 더 많이 하냐? 아닙니다. 두 배만 더 하시면 됩니다. 공익활동은 한 달에 삼십 시간이었죠. 이건 한 달에 육십 시간입니다.
딱 두 배입니다. 계산해 볼까요? 한 달에 육십 시간이면 하루에 얼마나 일하는 거죠? 하루에 서른네 시간입니다. 한 달이 대충 이십 일이니까 하루 세 시간씩 이십 일하면 육십 시간입니다. 울산 남구에 사시는 육십육 세 강미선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사회서비스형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어디서 일하시냐? 어린이집에서 일하십니다. 어린이집에서 뭐 하시냐? 급식 보조하십니다. 아침에 어린이집 가서 아이들 밥 차려주시고 설거지하시고 청소하시고 아이들 낮잠 재우는 것도 도와주시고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네 시간, 점심시간 포함해서. 그럼 집에 가십니다. 오후에는 쉬시는 겁니다. 이분이 월 칠십육만 원 받으십니다. 여기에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까지 받으시면 월 백십만 원 넘게 받는 겁니다. 혼자 사시는 할머니한테는 큰 돈이죠. 그럼 누가 할 수 있냐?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됩니다. 공익활동은 기초연금 받아야 하는데 이건 안 받아도 됩니다. 나이만 육십오 세 넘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건강해야 하고 사람들하고 잘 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 어린이집이나 복지시설에서 일하니까 성격이 너무 괴팍하면 안 됩니다. 어떤 일들이 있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린이집 급식 보조, 장애인 시설 보조, 노인 돌봄 서비스, 교육시설 보조 이런 겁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칠십 세 박상철 할아버지는 초등학교에서 일하십니다. 거기서 뭐 하시냐? 아이들 급식 배식 도와주시고 교실 청소 도와주시고 안전관리도 하십니다. 이분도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하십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월 칠십육만 원 받으십니다. 이분은 국민연금도 조금 받으시니까 합쳐서 월 백삼십만 원 넘게 받으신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 이 일자리가 앞으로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십칠만 개입니다. 작년보다 이만 개 늘었습니다. 정부에서 이런 일자리를 계속 늘린답니다. 왜냐면 어린이집도 부족하고 복지시설도 부족하니까 어르신들이 도와주시면 딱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십시오. 경쟁이 좀 있긴 한데 자격만 되면 대부분 합격하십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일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특별합니다. 시니어 인턴십입니다. 인턴이 뭐냐? 회사에서 일 배우는 겁니다. 삼 개월 동안 회사에서 일 배우고 회사에서 괜찮다고 하면 정식으로 취직하는 겁니다. 그럼 이건 월급을 얼마 받냐? 이건 일반 회사 월급 받는 겁니다. 최저임금 이상 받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이 얼마냐면 시간당 만 삼백이십 원입니다. 계산해 볼까요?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면 하루에 팔만 원 넘게 받는 겁니다. 한 달로 치면 이백만 원 넘게 받습니다. 부산 연제구에 사시는 육십이 세 김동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시니어 인턴십으로 회사 들어가셨습니다. 어느 회사냐? 물류회사입니다. 택배 분류하는 회사. 처음 삼 개월은 인턴으로 일하셨습니다.
회사에서 일 가르쳐주고 이분이 성실하게 일하시니까 회사에서 정식으로 채용했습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월급이 얼마냐? 월 이백십만 원 받으신답니다. 거기다 사대보험도 들어주고 퇴직금도 준답니다. 일반 회사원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럼 일이 힘들지 않냐? 물론 아까 얘기한 공익활동이나 사회서비스형보다는 힘듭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니까. 그런데 육십 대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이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랍니다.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괜찮더라고요. 몸이 적응되니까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럼 누가 할 수 있냐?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됩니다. 육십오 세가 아니고 육십 세입니다. 좀 더 젊으신 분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조건이 있습니다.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노인인력개발원이라는 데서 교육을 합니다. 거기 가서 교육 들으시고 수료증 받으셔야 합니다. 교육이 뭐 하는 거냐? 어렵지 않습니다. 면접 보는 방법, 회사에서 일하는 방법 이런 거 가르쳐줍니다. 며칠만 들으면 됩니다. 서울 송파에 사시는 육십사 세 이정숙 할머니는 식당에서 일하십니다. 호텔 식당입니다. 거기서 접객일 하십니다. 손님들 안내하고 주문 받고 이분도 시니어 인턴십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삼 개월 인턴하시고 정식 직원 되셨습니다. 월 이백이십만 원 받으신답니다. 팁도 받으시니까 더 많이 받으실 때도 있고 이분이 그러시더랍니다. 육십 넘어서 이렇게 좋은 회사 다닐 줄 몰랐어요. 월급도 많이 받고 사람들도 좋고 나중에 퇴직금도 받을 수 있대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습니다. 이 일자리는 개수가 많지 않습니다. 경쟁이 제일 심합니다. 왜냐면 월급이 많으니까. 그리고 건강해야 됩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일할 수 있어야 하고 회사 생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십시오. 떨어져도 손해볼 거 없지 않습니까? 신청은 공짜니까 합격하면 대박이고 떨어져도 그만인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여기 집중하십시오. 진짜 쉽습니다. 신청 방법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민센터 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복지관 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인터넷으로 하는 겁니다. 제일 쉬운 게 뭐냐? 주민센터 가는 겁니다. 왜냐면 직접 가서 물어보면 다 알려주거든요. 인터넷은 복잡합니다. 그럼 언제 가면 되냐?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부터 가시면 됩니다. 그날부터 십이월 오일까지입니다. 딱 이 주입니다. 주민센터 가시면 뭐라고 말씀하시면 되냐? 그냥 가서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노인 일자리 신청하러 왔어요. 이렇게. 그럼 직원분이 다 알려줍니다. 준비물이 뭐냐? 신분증만 가져가십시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그럼 직원분이 신청서 주실 겁니다. 거기에 이름하고 주소하고 전화번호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어보십시오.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요? 직원분이 설명해 주실 겁니다. 공익활동이 있고 사회서비스형이 있고 이렇게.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조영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작년에 주민센터 가셨습니다. 처음에는 떨렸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라서. 그런데 가서 노인 일자리 신청하러 왔다 고 하니까 직원분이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시더랍니다. 어떤 일자리가 있는지, 얼마 받는지 다. 그래서 이분이 공익활동 신청하셨습니다. 신청서 쓰는데 오 분도 안 걸렸습니다. 이름 쓰고 도장 찍으니까 끝이더랍니다. 그 다음에는 뭐하냐? 기다리시면 됩니다. 한 달 정도 지나면 연락 옵니다. 전화로 합격했다. 고. 합격하면 다시 주민센터 가십시오. 거기서 자세한 설명 들으시고 어디서 일하는지 알려줍니다. 그럼 그 날짜에 가서 일하시면 됩니다. 혹시 복지관에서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노인복지관 가십시오. 거기도 받아줍니다. 시니어클럽이라는 데도 있습니다. 거기도 신청받습니다. 인터넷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솔직히 복잡합니다. 노인일자리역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신청하는 건데 어렵습니다. 차라리 자식들한테 도움받으십시오. 아들, 딸한테 부탁하시거나 손자, 손녀한테 부탁하십시오. 젊은 사람들은 금방 합니다. 아니면 복지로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거기서도 신청할 수 있는데 역시 어렵습니다. 그냥 주민센터 가십시오. 제일 확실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습니다. 기간 꼭 지키십시오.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입니다. 이 기간 놓치지 마십시오. 혹시 기간 놓치면 어떻게 되냐? 수시모집이 있긴 합니다만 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 기간에 신청하십시오. 전화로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오사사 삼삼팔팔입니다. 노인 일자리 상담 전화입니다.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다 알려줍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으십시오. 첫째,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신청이 다음 주 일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십이월 오일까지입니다. 딱 이 주밖에 안 됩니다. 둘째, 일자리가 세 가지 있습니다. 공익활동은 월 이십구만 원입니다. 사회서비스형은 월 칠십육만 원입니다. 시니어 인턴십은 월 이백만 원 넘게 받습니다. 셋째, 신청은 주민센터 가시면 됩니다. 신분증만 가져가십시오. 오 분이면 신청 끝납니다. 여러분, 이거 놓치면 진짜 후회합니다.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 신청하십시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 진짜 좋은 기회거든요. 나이 들어서 월급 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일도 힘들지 않습니다. 하루에 서른네 시간입니다. 온종일 일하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일하고 점심 먹고 집에 가서 쉬시면 됩니다. 강원도 춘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한미숙 할머니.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이 년 전에 노인일자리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이게 진짜 될까 하고. 그런데 신청하시고 합격하셨습니다. 공익활동으로 복지관에서 일하시게 됐습니다. 어르신들 식사 준비 도와드리고 청소하시고 처음 월급 받으실 때 정말 기뻤다고 합니다. 월 이십구만 원인데 이분한테는 큰 돈이었습니다. 자식들한테 손 안 벌려도 되니까. 이 년 동안 일하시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셨습니다. 복지관에서 일하시니까 매일 사람들 만나시지 않습니까? 집에만 있을 때보다 훨씬 행복하답니다. 그리고 건강도 좋아지셨습니다. 매일 나가서 걸어다니고 일하시니까 병원도 덜 가게 됐습니다. 우울증도 없어졌고 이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랍니다. 진작할 걸 그랬어요. 왜 이제서야 알았나 싶어요. 이 년 전에라도 알아서 다행이에요. 여러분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육십 대도 할 수 있고 칠십 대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아직 젊습니다. 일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경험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평생 일하시고 자식 키우시고 살아오신 경험, 그 경험이 지금 필요합니다. 어린이집에서도 어르신들이 필요합니다. 복지관에서도 필요합니다. 학교에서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십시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달력에 표시하십시오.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그날 주민센터 가십시오. 아침 일찍 가시면 사람 없습니다. 열 시쯤 가십시오. 신청서 쓰시고 오십시오. 그리고 합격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합격하시면 저도 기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공유하십시오. 주변의 어르신들한테 알려주십시오. 다들 모르고 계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고 전화로 알려주십시오. 이 좋은 기회를 혼자만 알면 안 됩니다. 다 같이 신청하고 다 같이 일자리 얻으면 좋지 않습니까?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첫째, 솔직하게 말씀하십시오. 건강 상태 물어보시면 솔직하게 말씀하십시오. 거짓말하시면 나중에 일할 때 힘드십니다. 둘째, 연락처 정확하게 쓰십시오. 전화번호 틀리게 쓰시면 합격해도 연락 못 받습니다. 확인하고 또 확인하십시오. 셋째, 희망하는 일자리 여러 개 선택하십시오. 한 가지만 선택하시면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하시면 합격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넷째, 집에서 가까운 곳 선택하십시오. 너무 먼데 선택하시면 매일 다니기 힘드십니다. 걸어서 갈 수 있거나 버스 한 번에 갈 수 있는 곳이 좋습니다. 다섯째, 상담하실 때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십시오. 창피한 거 없습니다. 모르는 거 물어보는 게 당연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답해주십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작년에 신청했다가 떨어지신 분들도 올해 다시 신청하십시오. 작년에 떨어졌다고 올해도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올해는 일자리가 더 많아졌습니다. 작년에 떨어지신 분들 중에 올해 합격하신 분들 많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시 도전하십시오. 한 번 더 신청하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경남 창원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광수 할아버지 이야기 하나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작년에 신청했다가 떨어지셨습니다. 사회서비스형에 신청하셨는데 경쟁이 심해서 떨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공익활동으로 신청하셨습니다. 그랬더니 합격하셨습니다. 지금은 공원에서 청소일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그러시더랍니다. 작년에 떨어져서 속상했는데 올해 다시 신청해서 합격했어요. 포기하지 않기를 잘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떨어졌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시 신청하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자리 선택할 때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돈 많이 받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내 건강 상태, 내 체력 생각하셔야 합니다. 시니어 인턴십은 월급이 많지만 하루 여덟 시간 일합니다. 내가 여덟 시간 일할 수 있습니까? 체력이 받쳐줍니까? 솔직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공익활동이나 사회서비스형 선택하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돈은 조금 덜 받지만 몸은 편합니다. 오래 일할 수 있습니다. 전북 전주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순희 할머니. 처음에는 사회서비스형 신청하셨습니다. 돈을 더 받고 싶으셨으니까. 그런데 합격하고 나서 일해보니까 힘드셨답니다. 하루 네 시간 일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삼 개월 하시다가 그만두셨습니다. 그 다음 해에 공익활동으로 신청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루 세 시간만 일하십니다. 훨씬 편하답니다. 돈은 조금 덜 받지만 몸이 편하니까 행복하답니다. 여러분도 욕심 부리지 마시고 내 몸에 맞는 일자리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습니다. 일 시작하시고 나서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일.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최소한 한 달은 해보십시오. 한 달 지나면 적응됩니다. 일주일 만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충남 천안에 사시는 육십육 세 정철호 할아버지, 공원 청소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정말 힘드셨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밖에서 일하는 것도 힘들고, 청소하는 것도 힘들고, 그만두고 싶으셨답니다. 그런데 참고 한 달 하셨습니다. 한 달 지나니까 괜찮더랍니다. 몸이 적응되니까 지금은 일 년 넘게 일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그러시더랍니다. 처음 일주일 만에 그만뒀으면 후회했을 거예요. 참고 한 달 해보길 잘했어요. 여러분도 처음에 힘들어도 참고해보십시오. 한 달만. 그러면 적응됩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주눅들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귀한 분들입니다. 경험도 많고 지혜도 많으십니다. 사회에서 필요로 합니다. 일할 수 있으면 일하십시오. 돈도 벌고 건강도 지키고 친구도 사귀십시오. 집에만 있지 마십시오. 이 노인 일자리가 여러분을 위해 만들어진 겁니다. 정부에서 이조 이천억 원이라는 큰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이 기회 꼭 잡으십시오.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달력에 크게 표시하십시오. 그날 주민센터 가십시오. 구독하고 좋아요도 눌러주십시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 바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